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마하나임뉴스입니다. 아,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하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? 북한군이 참전을 했고요. 아, 우크라이나군이 말이죠. 북한군의 시신으로 추정되는 시신과 그 시신에서 나온 각종 유류품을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. 아, 참으로 좀 안타깝죠. 나이도 어린 어, 병사들이 이렇게 이제 파병이 된 것 같은데요. 그 속에는 그 사진을 직접 공개했는데 얼핏 보면은 이제 삼성 투지 휴대전화 아주 오래됐죠. 그 한국어 지침 명령 문서, 이것이 이제 북한군 유류품에 들어있었다 이런 얘기죠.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건데요. 이 이제 전사작품에서 나온 이 사진을 보면은 아, 신분증이 일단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문서가 들어있고 통신수단이 있습니다. 한글로 적힌 그 지침 문서, 또 특히 눈에 띄는 것은 김정은의 이제 편지가 들어있고요. 삼성 로고가 이제 보이는 투지폰, 아주 오래된 거죠. 그 이제 휴대폰이 들어있습니다. 아, 참으로 좀 마음 아픈 것은 북한군들이 이제 전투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 만들어진 문서에는 말이죠. 아, 손들어 무기를 버려, 투항하면 살려준다, 옷을 벗어라, 지휘관이 누구인가, 뭐 이런 이제 그 한국어가 말이죠. 한국어가 우크라이나 발음으로 적혀 있는 것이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아마 그 우크라이나군과 교전을 할 때에 그 생포를 했을 때에 어, 그 사람들에게 이제 그 말을 할 수 있는 아마 그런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이 외에도 이제 그 북한의 에이케이 십이 돌격소총이라든가 이것도 많이 발견이 되었습니다. 자, 좀 특이한 것은 말이죠. 아까 얘기했듯이 김정은이가 아, 북한 장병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런 내용인데요. 이게 아마 김정은이의 친필 같습니다. 김정은 이름이 있으니까요. 상당히 글씨를 날려 쓰는 것 같은데 제가 알아볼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. 해외 작전 지역에서 군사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영용한 아, 우리 장병 군관 병사들, 통역원과 기타 보장성원들, 이렇게 이제 그 시작을 합니다. 새해 인사를 하네요. 새해 이천이십오 년은 이십오 년을 맞이하면서 동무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보냅니다. 그러면서 말이죠. 형제들이 몹시 그리울 것이요. 조국을 사랑하는 뭐 이렇게 나가고요. 글씨가 워낙 날려서서 잘 모르겠습니다. 조국의 명령에 충실하기 위해서 어, 그렇게 하면서 말이죠. 동무들, 동무들이 정말 그립소. 어, 모두가 건강하자. 무사히 뭐 돌아오도록 내가 계속 뭐 빌고 뭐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. 끝에 이제 김정은 이렇게 되는데요.
더욱 용기 백배하여 싸워주기 바라오. 이런 내용이 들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나라도 이제 육십팔 년도인가요? 월남에 이제 파병을 했죠. 그 월남 파병, 우리의 선배들이 파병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조국이 근대화가 됐죠. 에, 북한도 사실 엄청 어렵죠. 근데 지금 여러 가지 보도를 보면은 완전히 총알받이로 가 있습니다. 속히 말해죠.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빨리 종전이 되든지 아니면은, 어, 북한군이 열악한 환경에서 싸우고 있지 않아요? 그래서 거기 가서 뭐 어떤 그 월급이라고 그러나요? 그런 걸 받아도 전부 본인들이 가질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? 전사자도 지금 엄청 늘어난다고 그러고요. 빨리 이제 그 북한에서도 좀 철수를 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. 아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. 우리 동족들이 다른 나라의 전쟁에 용병으로 갔다는 거, 그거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. 그렇죠, 여러분들? 자, 제가 이제 오늘 한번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것은 북한의 현실이 이렇습니다. 미사일 뻥뻥 쏘고 말이죠. 핵 개발하고 이것만 안 하더라도 북한 인민들이 충분히 어느 정도는 기본적인 생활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근데 김정은은 말이죠. 아직까지도 원자탄, 핵무기 개발하는데 온, 혼신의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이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? 자, 이런 나라를 동경을 하고 있습니다. 누가 동경을 하고 있습니까? 최소한 말이죠. 동경을 하면은 북한이 북한보다도 더 못 사는 나라가 아, 북한을 바라보면서 동경의 대상으로 볼 수 있는데, 우리 경제력, 군사력 엄청 차이나는 이 대한민국에서 말이죠. 북한을 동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종북 주사파들이죠. 반국가 세력들이죠. 나라를 통째로 북한에 갖다 바치려는 사람들, 간첩들이죠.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? 지금 이 사람들이 말이죠. 우리나라를 완전히 뒤집어 놓고 막 흔들고 있습니다. 대통령을 내란죄로 막 흔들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, 여러분? 이럴 때서는 이제 국민들이 깨어나야 되고요. 그리고 종북 주사파 좌파들은 이 북한의 실상을 빨리 좀 깨닫기를 바랍니다. 벌써 사상에 물들어 버렸습니까? 아니면은 그쪽에 무슨 약점이 잡혀서 어쩔 수 없이 끌려가고 있습니까? 자, 정신들 바짝 차려야 됩니다. 자, 우리는 말이죠. 북한 지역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요. 북한 병사들이 더 이상 희생이 되지 않도록 관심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. 참으로 안타깝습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